안녕하세요. 개미 주식 투자자 앤트맨입니다. 오늘 주식시장 분위기는 좋지 않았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1.35%, 코스닥은 마이너스 2.12% 하락을 하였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폐렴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을 하며 불안감을 조성하여서 증시가 전반적으로 좋지 못한 흐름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2월을 시작하는 다음 주에는 기술적인 반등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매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매매한 종목은 디피씨, 이글벳 두 개 종목을 매매하였습니다. HTS를 통해서 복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익률은 2.01%이며 금액은 20만 730원입니다. 오늘도 수익을 준 시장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매매 복귀 첫 번째 종목으로 디피씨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 굉장히 급등을 많이 했는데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장 준비를 한다는 그런 소식이 있어서 BTS 테마 관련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디피씨의 자회사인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빅히트 엔터에 1,020억 원을 투자했다라고 하죠. 그것 때문에 이제 빅히트 엔터가 상장을 하게 되면 같은 수혜를 좀 볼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오늘 좀 급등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뉴스를 찾아보게 되면은 빅히트 상장 준비에 방탄소년단 테마주 강세, 엔터테인먼트 3사 하락, 이렇게 뉴스가 났는데요. 디피씨 주가는 전날보다 16.73%가 올랐고, 디피씨는 전자레인지나 에어컨 가전제품을 만드는 회사인데 자회사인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1,020억을 투자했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장 초반에 굉장히 좀 급등을 많이 했어요. 거래대금만 2160억 원이고 거래량도 3600만 주나 터지면서 시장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죠. 그리고 제가 이제 눈에 들어왔던 부분은 지금 이제 그 디피씨의 좀 이런 위에 저항, 과거에 이렇게 이제 저항을 줬던 이런 언덕이라고 할까요? 이제 이런 부분들, 네, 저항을 뚫어주는 모습을 보고 나서, 아, 이놈이 이제 조정을 주게 되면 이런 지지가 받는 라인에서 좀 매수가 하면 좋은 방향을 좀 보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예측을 했고, 제가 매수 타점으로 잡았던 자리는 이제 여기 8월 27일 날 양봉을 보시면은 거의 이제 29%까지 샀다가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이 윗꼬리의 고가가 5,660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한호가 위에 5,670원에 매수를 걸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윗꼬리가 여기까지 오게 되면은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저만의 혼자 뇌피셜로 인해서 그 부분에다가 이제 매수 타점을 걸어 두었어요. 그래서 분봉상에서 매수 타점을 보게 되면은 제가 이제 5,670원에 이렇게 매도를 걸어 놨거든요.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할 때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여기서 지지를 한번 받고 이렇게 쌍봉을 찍고 나서 좀 떨어졌는데, 제가 이제 5,670원에 이렇게 매수를 미리 예약 매수를 걸어 두었어요. 일봉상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놓은 다음에, 그래서 대략 한 12시 반 정도에 매수 체결이 되었고, 네, 이후에 이제 종가, 장이 끝날 때 매도 처리가 되었습니다. 거의 종가로 끝났어요. 지금 5,930원에 종가였으니까 제가 이제 매도 처리를 5,900원에 걸어놨는데, 네, 5,900원에 일부 매도가 되고, 나머지는 다 종가로 매도 처리가 되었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상방향인 여기 이제 그 위에 분봉상에서 저항인 요 라인을 보고 나서 매도 처리를 제가 걸어 두었고, 물론 이제 오늘 상승이 16.73으로 마감을 했으니까 이제 2월 3일이죠. 2월 3일날 장이 열리게 되면 또 갭을 띄우면서 날아갈 수도 있지만, 일단 저는 이제 데이 트레이딩의 개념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약 3.61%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디피씨는 오전에 이제 강하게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주가의 흐름이 오후 들어서 이제 좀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간 상승폭을 다 반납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반납할 때 기술적인 반등으로 제가 이제 약 한 3% 정도의 수익을 기대를 하고 매도를 걸어놨는데, 매도 체결은 잘 되었던 것 같아요. 일단 그 디피씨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오늘 당일날 상승하는 것을 보고 매수 타점을 잡았거든요. 원래 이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을 때 오늘 이제 양봉을 보고 나서 다음날 매수 타점을 잡게 되는데, 디피씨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상승하는 거를 오전에 보고 나서 떨어지는 부분에서 예상을 해서 매수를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매수가 되는 부분도 제가 이제 원했던 요 양봉의 윗꼬리, 5660원에서 한호가 위인 5670원에 매수를 잘 했고요. 또 매도도 이 분봉상, 물론 이제 매도의 그 정석은 여기 위에 6200원까지 볼 수 있겠는데, 이 자리까지 올라가기에는 주가의 힘이 좀 작지 않을까? 시간도 좀 부족하고, 그래서 일단 그 바로 밑에 있던 5,900원 자리에다가 매도를 걸어놔서 매수와 매도는 제가 원하는 대로 잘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디피씨는 오늘 기분 좋게 3.61%의 수익을 내었습니다. 일단 빅히트 엔터가 상장을 하게 되면 굉장한 이슈를 받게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BTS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쪽에서도 많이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디피씨는 지금 이 양봉을 기준봉을 삼아서 또 추가적인 매수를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흐르다가 이렇게 올라다가 이제 다음 2월 달에 약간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 또 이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디피씨에 관련 매매 복귀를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 종목은 이글벳이라는 종목인데요. 이글벳은 과거 이제 동물 관련 구제역이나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럴 때 한 번씩 상승을 크게 해줬던 종목인데, 최근에 그 폐렴 관련주에 같이 엮이면서 한 3등이나 4등주 정도로 움직였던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폐렴 관련주가 이렇게 오를 때 같이 좀 덩달아서 오르는 그런 기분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어저께 매수를 했거든요. 주가의 흐름이 어제 이제 마이너스 10%까지 빠졌길래 다른 종목에 비해서 주가가 좀 과도하게 빠지는 느낌을 받아서 제가 이제 7,300원에 매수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런 윗꼬리가 달렸고, 저항이 단기적으로 이제 이런 지지를 받는 라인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21선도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21선을 딱 찍고 나서 이제 반등이 좀 기술적으로 나올 줄 알고 매수를 걸어 두어서 이제 오버나이트을 했는데, 분봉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좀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것이라 예상을 해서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였어요. 이제 매수를 했던 이유는 이제 주가가 이제 흐를 때 이렇게 지지를 받고 반등이 살짝 나왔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제 지지를 받을 때 좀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해서 했는데, 제가 이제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지 못하고 좀 더 가지고 있다가 이제 매도에 대한 시점을 한 이 정도? 한 7,700원 정도에서 7,750원 정도 이렇게 잡았었는데, 매도에 대한 시점을 못 잡고 이제 종가에 손실분이 났었죠. 그러다 이제 오전에 오늘 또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 추가 확진자가 나고 WHO에서 비상사태 선언을 하게 되면서 폐렴 관련주들이 다 급등을 하고, 특히 이제 마스크 관련주들이 대장주가 되면서 굉장히 급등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장 초반에 이글벳이 좀 같이 좀 덩달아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제가 저 종가에 손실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장 초반에 좀 미련 없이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0.41% 정도 수익을 냈는데 장 끝날 때까지 갖고 있었으면 좀 많이 손실이 났겠죠. 지금은 마이너스 7%로 마감을 해가지고 어떻게 좀 후행성으로 보게 되면 매도를 장 초반에 잘 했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직까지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좀 아찔하네요. 지금 만약에 갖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대략 한 10% 정도 손실을 봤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전에 장 잘 팔아가지고 약수익으로 0.41%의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이글벳 같은 경우는 좀 복귀를 해보자면 폐렴 관련으로 매수를 했다라고 했으면 이글벳을 샀으면 안 됐고, 오히려 높더라도 50이나 웰크론 이런 종목들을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이글벳을 잘못 샀던 것을 약간 후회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일봉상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60일선하고 20일선까지 다 깨졌기 때문에 해당 종목은 이제 여기 볼벤 하단까지 한 6,050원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좀 있다. 그래서 요 정도 앞으로 한 8, 9% 정도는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글벳은 쳐다보지 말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글벳 자체는 동물 관련 방역업체나 의약품 쪽이기 때문에 오히려 구제역이나 광우병 아니면은 돼지열병 이런 것들의 이슈가 있을 때 더 날아가고, 폐렴 관련주에서는 3등주도 안 될 것 같아요. 한 4등주 정도 되는 그런 종목이라서 오히려 폐렴 관련주가 좀 이슈가 있을 때는 오히려 차라리 웰크론이나 50 이런 것들, 마스크 관련주나 아니면 손세정제 같은 그런 종목으로 좀 눈길을 돌리는 것이 맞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글벳은 오늘 손실 보지 않고 매도 처리를 하고 나와서 굉장히 좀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가지 종목에 대한 매매 복귀를 해봤고요. 지금 오늘 장이 또 굉장히 안 좋아서 1월달 마감인데 1월 말이면서 또 금요일장이죠. 그래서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시장 종합을 보시게 되면은 상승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164개, 하락은 709개, 코스닥은 상승이 202개, 하락은 1087개로 하락폭에 있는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죠. 아무래도 종목을 많이 갖고 있으면 상승에 있는 그룹보다 하락에 있는 그룹에 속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아무튼 좀 다음 주 2월 3일날 장이 열리게 되면은 좀 기술적인 반등을 좀 보여주면서 좀 증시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외국인이 대량으로 좀 매도가 좀 나왔고요. 그래도 그 기관이 그래도 좀 담아주는 그런 모습 때문에 다음 주는 약간 반등에 대한 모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매매 복귀 영상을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앤트맨 테레비였습니다. 항상 성공하시는 그런 주식 투자자가 되시기를 저 앤트맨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